하, 자, 이 와중에 추경호가 금, 아, 저기, 세금 낮춰주기로 하겠다. 세,
어머, 그 월급 못 올리게 한 추경호요?
어, 월급 올릴 필요 없어!
네.
라고 얘기했던 추경호가 세금을 인하를 하고 싶은데 여론을 만들어 달라고 했답니다.
음.
근데 이 세금이 소득세가 아니었어요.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네, 추경호 경제부총리가 법인세와 종부세 등 세금을 낮춰 경쟁력을 높이겠다는 정부 방침을 거듭 밝혔습니다.
법인세, 종부세 이거 다 저 대기업하고 돈 많은 사람들.
그러면 부자들을 <laughs> 위한 거죠.
네.
네, 그러면서 현재 여소야대의 국회 상황을 언급하며 여론이 있어야, 민심이 있어야 법안이 통과되는 것이라며 여론을 만드는 데 함께해 주시면 좋겠다고 당부했습니다.
야, 여론 조작을 공식적으로 요구를 하고
여론 조작을 해달라. <laughs>
이미 종부세 문제 나올 때부터
있네요.
아.
우리가 늘 방송에서 했잖아요.
와.
야, 진짜
해당이 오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어? 고액 종부세를 내는 사람들은 오 퍼센트도 안 돼요.
오 퍼센트도 안 되죠.
근데 그 오 퍼센트한테 물리고 있는 종부세마저 깎아주기 위해서 여론을 만들어 달랍니다.
여론을
도대체 장모는 얼마나 많은 땅들을 갖고 있기, 갖고 있길래 이런 류의 정책들을 만드는 겁니까?
대단하다.
이거는 세금이라고 말하지 마. 보유세에 대해서는. 난 이게 뭐 소득세 깎아준다는 얘기인 줄 알았어. 서민들 소득세 깎아준다는 얘기인 줄 알았어.
나도 그런 줄 알았어요. 아니 그러면 사실은 서민들 하면은 여론이 그냥 가만히 있어도 만들어지겠지.
그렇지.
<laughs> 이거는
법인세는 깎아주고 왜 서민들 소득세는 안 깎아줘?
법인세 깎아준 게 십조가 넘습니다. 그거를 깎아준다는 거예요, 대기업들을. 그리고 뭐라고 했냐면 법인세 올린 유일한 정부가 문재인 정부다.
법인세 올린 유일한 정부가 해서 추가로 걷어들인 돈이 사조 원밖에 안 돼요.
유일하게 내린 게 이명박입니다. 그거 정상화시킨 게 문재인 정부입니다.
내린 거 올렸을 뿐이야. 내린 거 올렸을 뿐.
정상화시킨 거라고. 그 전에 비율로 이십오에서 이십이 간 거를 다시 이십이로 정상화시킨 거라고요.
여기에다가 심지어 양도세, 양도세나 그 상속세까지 낮춰주려고 하나 봐요. 기업 경쟁력을 늘리기 위해서 기업을 물려주면 세금이 삼십에서 오십, 어, 가산세부터 육십이나 육십오 퍼센트를 넘겨줘 버리면 기업을 할 수가 없대요. 그럼 자식한테 주지 말고 전문 경영인한테 맡기면 될 거 아니야.
일본 사례를 예를 들면서 상속세 납부를 유예해주는 제도로 갈 것이다.
결국 유예해 주다가 나중엔 탕감해 주겠죠.
음, 다음 주에 발표하겠다 확정해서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질질 끌다가.
그러면서
이런 거, 이런 거 나오면 막, 막 끓고 난리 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무슨 이런 지원 정책이나 세금 쓰는 정책 나오면, 어, 조중동을 위해서 모든 언론이 막 이런 짓 하면 퍼죽입니다. 이런 짓 하면 안 됩니다라고 해야 되잖아. 음. 왜 한 말도 안 해?
여론을 만드는데 도움을 달라고 했잖아요.
오히려 더, 오히려 더 깎아줄 수 있게 잘한다, 잘한다를 해달라는 거야, 이 정부가.
이거는, 이거는 니네들 보기, 니네들 보기에는 이 부자만 감세해 주는 것 같지만 이렇게 해야 이 낙수 효과로 인해 갖고 니네들이 돈을 번다니까?
와, 그놈의
바이든이 낙수 효과 없다고 공식적으로 발표했어, 이씨.
이명박 때 낙수효과 얘기해가지고 그게 됐습니까? 전혀 하나도 안 됐죠.
아니, 이미 금리는 영 점 오 퍼센트 올려놓고 추가로 더 올려가지고 연내 물가 상승률 칠 퍼센트에 연내 물, 열, 연내 국내 어, 소매금융 금리 팔 퍼센트를 내다보고, 팔 퍼센트가 뭐야? 십 퍼센트 간다는 얘기도 있는데 경제가 안 좋아지면 이런 상황에서 세금을 깎는데 이게 다 부자들 세금이에요.
우리는 낼 일도 없는, 구경하지도 못할 세금입니다.
그 서민들한테 물리고 있는 어? 소득세 같은 거, 종합소득세 같은 거 깎아주고, 어? 또 세, 바우처 좀 써주고, 어? 저기 지금 물가는 올랐는데 임금이 안 오르니까 이거 그 상품권 하라고 그 뭐였죠? 아이씨, 그 지역 상품권 관련해가지고 지역 화폐들 하라고 이러고 지금 나눠줘 갖고 소비를 활성화해도 뭐한데 지역 화폐 관련된 지원금까지 싹 끊었어요, 이 정부는.
지역화폐 없앤다잖아. 음. 음.
서민은 나가 죽으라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는.
지역화폐를 끊으면 지방이 죽는 거죠.
지방이나 소, 소규모 상권이나 전통 재래시장 이런 데가 죽는 거 아닙니까, 결과적으로.
네. 결국 그게 죽고 결국에 돈이 전부 다 대기업이나 그런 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부산에도 그런 게 있어요. 백화점 큰 게 있고 이러잖아요. 다 부산 기업이 아니라 서울에서 내려온 기업입니다. 신세계든 롯데든 전부 다. 그래서 부산에는 돈을 거기서 다 싹 모아가지고 서울로 띡 가져갑니다. 부산에 돈이 없어요.